일상을 사색하는 시간, 아오다평 라디오로그. 단풍나무 가지 끝이 붉어지고 은행나무 한 그루가 통째로 노랗게 변하면 아무리 바쁜 날들이라도 잠시나마 감상에 젖기 마련이죠. 오늘은 이 가을과 잘 어울리는 영화 한 편을 소개하겠습니다. 1998년에 나온 영화 미술관 옆 동물원인데요. 아마 이 영화를 보지는 못했어도 뭔가 달달하고 내용이 궁금해지는 영화의 제목만큼은 들어보셨을 겁니다. 1990년대 말 최고의 로맨스 영화였던 미술관 옆 동물원은 미술관과 동물원만큼이나 공통점이 없는 두 남녀가 서로에 대해서 조금씩 알아가고 또 사랑을 하게 되는 과정을 그리고 있습니다. 이런 게 사랑이라고 고집했던 두 사람이 상대를 통해 좀 더 성숙해지는 이야기인데요. 사랑이란 게 처음부터 풍덩 빠져버리는 건 줄만 알았지 이렇게 서서히 물들어 버리는 것인 줄은 몰랐어. 여주인공의 이 명대사는 지금도 많은 이들에게 인용이 되고 있습니다. 가을은 보는 사람에 따라서 다양한 감정을 느끼게 하는 계절이죠. 풍성하고 아름답거나 쓸쓸하고 허전하거나 그리고 추억거리를 만들거나 추억이 그리워지거나 여러분은 어떤 감정으로 이 가을을 보내고 계신가요?